시골텃세로 논란이 되었던 마을 5곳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할 지역은 전라북도 군산시예요. 이곳은 공사를 하고 있는 중간에 길을 막아 공사를 방해한 곳이에요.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손해가 있다는 걸 알고 적당히 시간을 끌다가 모든 주민이 모인 마을 회의에 부른다고 해요. 그리고 으름장을 놓으면서 금액을 제시하게 한다고 하네요. 두 번째로 소개할 지역은 충청북도 단양군이에요. 이곳은 뉴스 전파가 타면서 논란이 되었던 곳인데요. 2년 전 아버지가 살던 곳으로 이사한 이후 안타깝게도 아버지가 돌아가셨다고 해요. 그리고 아버지가 살고 있던 집으로 전입신고를 했는데 마을발전기금 100만원을 요구했대요. 세 번째로 소개할 지역은 경상남도 밀양시예요. 이곳은 고속도로가 들어선다는 이유로 임시 레미콘 공장에서 반대 집회를 벌였다고 해요. 결국 반대 집회를 하면 돈이 된다는 걸 알고 진행한 집회였습니다. 네 번째로 소개할 지역은 전라남도 고흥군이에요. 이곳은 집성촌으로 구성된 마을로 전입 시 400만원을 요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 곳이에요. 마을 발전 기금을 요구하는 것도 모자라 정부 미곡 창고를 장악해서 수익금을 독점하는 구조를 가졌다고 하네요. 다섯 번째로 소개할 지역은 충청남도 논산시예요. 이곳은 사료 공장이 들어선다는 이유로 결사 반대를 했던 곳이지만 역시 돈을 위한 반대였죠. 정보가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